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국의 뉴욕 포스트가 아주 특이한 opinion을 게재했습니다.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이 물러나는가란 제목의 글입니다. 저자는 그레고리 슬레이튼이란 사업가 겸 전직 외교관입니다. 뒤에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정신이 좀 온전치 못한 사람입니다. 슬레이튼은 지난 몇 달 동안 전례 없는 사태 전개는 시진핑의 몰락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으며 어쩌면 임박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시진핑의 직전 전임자이자 2022년 제20차 당대회에서 시진핑이 굴욕을 안겨준 후진타오를 비롯한 중국 공산당 원로들이 이제 막후에서 권력을 장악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 주석은 건강이 좋지 않아 올 8월 중국 공산당 전체회의에서 은퇴하거나 순전히 의례적인 직책만 맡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슬레이튼은 시진핑의 몰락 소문은 예전에도 있었지만 최근 시진핑에게 충성했던 인민해방군 장성 수십 명이 숙청되거나 의문사하는 모습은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군부는 모두 시진핑에게 충성하지 않는 사람들로 교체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참고로 중화권의 사샤라는 유튜버는 외신을 이용해 후진타오 사망설을 알렸습니다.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아닌데 속보가 있으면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중대한 뉴스는 발표 시점을 중국 당국이 정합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슬레이튼은 또 시진핑 주석이 권력을 잡는 데 기여했지만 다투는 바람에 사이가 벌어졌던 짱여우샤가 지금은 인민해방군을 사실상 이끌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시 주석의 경호병력은 최근 절반으로 줄었다고 슬레이튼은 말했습니다. 슬레이튼은 시 주석이 5월 말과 6월 초 거의 2주 동안 외국 귀빈의 베이징 방문에도 불구하고 실종됐으며 기관지 인민일보에서 시진핑에 대한 아첨 기사가 눈에 띄게 사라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슬레이튼은 또 시진핑 주석이 6월 초 벨라루스의 독재자이자 러시아의 꼭두각시인 알렉산드르 루카셴코를 맞이하기 위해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시 주석은 지치고 무관심해 보였고 심지어는 패배감까지 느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회의 장소가 베이징 쫑난하이에 있는 중국 공산당 지도부 관전의 소박한 공간으로 이전에는 국빈 방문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트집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시 주석의 모든 모임에 따라다녔던 화려한 분위기는 사라지고 전체 참석자는 극소수에 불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시 주석의 통역이나 고위 보좌관도 참석하지 않았다고 말했는데 통역은 있었습니다. 또 왕이 외교부장이 배석했습니다. 시진핑과 루카셴코의 만남은 공식적인 자리가 아니라 순전히 가족 차원의 만남입니다. 그런데도 뉴욕 포스트에 기고한 슬레이트는 다른 행사와 비교하면서 왜 호화로운 행사가 없었느냐고 트집을 잡았습니다. 슬레이트는 최근 중국 최고 명문대학의 교수들이 시진핑 주석을 직접 비판하는 논문을 발표했으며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런 일은 예전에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는 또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중국의 원로 지도부가 왕양을 차기 중국 공산당 주석으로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처칠의 말을 빌리자면 중국은 미스터리에 둘러싸인 수수께끼와 같다면서 누구도 절대적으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진핑의 1인 통치가 초래한 참담한 결과를 고려하면 그의 축출은 놀랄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총부채가 50조 달러가 넘고 빈 아파트가 5천만 채가 넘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때문에 중국인들이 자산을 가지고 대거 이주하고 있으며 실업률이 대공황 수준에 달한 상황에서 중국 전역에서 지역 폭동, 공장 방화, 반정부 시위가 벌어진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때문에 중국 공산당 원로들은 재앙을 피하기 위해 새로운 실용주의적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중국 내 소요는 늘 있어왔던 현상입니다. 그래서 무장경찰이 필요한 건데 제가 알기로 소요 사태는 예전보다 크게 줄었습니다. 슬레이트는 중국의 변화가 제대로 처리된다면 미국과 민주주의 동맹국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총 한 발 쏘지 않고도 중국과의 냉전에서 승리할 수 있지만 러시아, 북한, 이란은 중국 내 중대한 변화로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이란이 이스라엘과 미국의 패배를 당하는 바람에 시진핑 외교정책의 취약성이 더욱 부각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슬레이트는 또 시진핑 치하에서 아무 쓸모없는 몇몇 국가를 제외하고는 중국이 세계 무대에서 완전히 고립됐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그는 또 블라디미르 푸틴에게 경고도 했습니다. 당신은 작년에 시리아를 잃었고 이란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으며 곧 중국도 잃을지도 모른다는 헛소리를 해댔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모든 민주주의 국가, 특히 이스라엘과 미국, 용감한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슬레이튼의 정신세계는 특이합니다. 그는 2024년 말 Portraits of Ukraine, A Nation at War, 전쟁 중인 국가 우크라이나의 초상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슬레이트는 이 책에서 우크라이나를 모범적인 민주주의 국가로 칭송했습니다.
그리고 책 판매 수익금을 키예프 정권에 기부한다고 했습니다. 슬레이튼은 그러면서 엉뚱하게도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는 격언을 시진핑이 다시 한번 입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후임자는 서구의 성공에서 교훈을 얻어 자유시장, 자유로운 국민, 진정한 민주주의, 그리고 법치주의라는 보람 있는 길로 나라를 이끌어가기를 바란다고 훈수를 뒀습니다. 끝없는 숙청은 중국 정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특히 군부의 경우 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는 부패 척결 차원입니다. 시진핑은 군기를 잘 잡고 있습니다. 예전에 장저민 시대만 해도 군부는 비즈니스를 했습니다. 군부대가 예식장을 운영하면서 장갑차를 웨딩카로 임대할 정도로 황당하게 부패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관행을 싹 일소했습니다. 지금 나오는 시진핑 실각설은 거의가 해외 반중 매체들이 말을 만들어 퍼뜨리는 것들입니다. 러시아 매체 차르그라드는 뉴욕포스트가 사기를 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모든 허위 사실과 조작을 기꺼이 수용해 심층 분석이라는 사기를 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러시아를 떠난 지 오래된 간첩 같은 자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러시아의 정치 상황을 판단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차르그라드는 시진핑은 이번 가을 축출된다. 미국 언론이 중국 가짜뉴스에 속고 있는 걸까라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그러면서 뉴욕포스트는 중국 관련 가짜뉴스를 바탕으로 그런 제목의 기사를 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중국발 루머를 인용해 최근 몇 달 동안 전례 없는 사건들이 중국 지도자 시진핑의 몰락을 예고하고 있다는 보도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루머와 가짜 정보는 텔레그램 채널 Chinese Threat을 통해 이미 폭로된 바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르그라드는 시진핑의 몰락이란 루머와 함께 후임자 하마평도 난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무원 제1부총리 띵슈샹이 주석, 천진잉이 국무원 총리라는 버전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왕양이 신임 총서기, 후춘화가 국무원 총리, 군부는 짱여우샤가 맡는다는 버전도 있습니다. 러시아 매체 자르그라드는 시진핑이 건강상의 이유로 사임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켜 그를 끌어내릴 것이라는 억측이 난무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벌써부터 포스트 시진핑 정권의 직책을 두고 별의별 소리를 다 하고 있다면서 이를 두고 아무도 죽이지 않은 곰 가죽이라는 속담에 비유했습니다. 아직 사냥도 안 한 곰의 가죽을 지들끼리 네 것, 내 것 나눈다는 소리입니다. 시진핑 축출설을 지어내는 사람들의 꿈은 야무집니다. 시진핑을 밀어내고 등장할 누군가가 외교 전략을 조정해 미국과 평화 정책을 추진하고 러시아와 거리를 두는 것이라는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